이 책을 집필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서 집필을 한 부분이 전선가닥수 부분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화재안전 기준이야 계산 문제 이런 것들이야 뭐 그대로 글자 그대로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되기 때문에, 그런데 이 전선가닥수는 이해를 시켜야 되는 부분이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면 이 개념을 이해를 시킬까 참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그래서 좀 농도 깊게 좀 전달해 드리고 싶었는데, 그래서 가져온 개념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아시겠죠? 이 개념이 지금 소방 실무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게 뭐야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지만 처음에 개념 자체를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실제로 우리가 이 뭐 살아가면서 전기, 그죠? 전선을 만져가지고 이렇게 꼽고 고치고 해볼 일이 얼마나 되겠습니까? 전선가닥수가 참 좀 어렵게 다가가시기 때문에 최대한 쉽게 기초부터 개념부터 한번 이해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전선가닥수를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제일 먼저 가져온 개념이 뭐냐, 여러분들 이 그림은 아마 초등학교 때 많이 보셨지 않나 싶습니다. 이 꼬마 전구를 켜는 그냥 회로 결선도인데 요거를 보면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우리 이 꼬마 전구가 어디에 연결되어 있다? 건전지에 연결되어 있다. 그죠? 그래서 스위치가 하나 있다. 요 위에는 일단 생각하지 마시고, 요 위에는 자동 개념의 그건데 요거는 무시하시고, 스위치가 하나 있고 수동으로 누를 수 있는 스위치가 하나 있고 전구가 있습니다. 그럼 이 꼬마 전구를 여러분들 동작시키려면 뭘 하시면 된다? 얘 지금 불을 켜고 싶어요. 그럼 뭘 누르시면 된다? 스위치 누르시면 되지. 그러면 이 스위치가 어떻게 연결이 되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전기가 통하면서 뭐가 불이 들어온다? 꼬마 전구가 불이 들어오는 이 회로는 여러분들 그래도 이해하실 수 있겠죠. 처음 보시더라도. 굉장히 간단한 개념. 요거를 가지고 우리 소방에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아시겠죠? 여기서 그대로 적용을 해보자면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보겠다. 아시겠죠? 이 전원을 공급하는 건전지 대신 수신기가 있고, 불이 켜지는 꼬마 전구 대신 소리가 나는 경종이 있습니다. 소방에서. 그리고 스위치를 누르는 이 스위치 대신에 손으로 누를 수 있는 발신기 세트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자동으로 센서 대신에 감지기라는 개념이 있다. 일단 요거를 무시하시고 감지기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 생각을 해보자면, 이 경종이라는 녀석을 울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 제스처가 뭐가 있다? 뭐라? 그렇죠. 발신기를 누르시면 어떻게 되겠다? 수신기에서 연락이 가가지고 경종이 따르릉 울리는 요 개념. 요게 그냥 앞에 보셨던 그 꼬마 전기 회로랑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